핑크색을 좀 개인적으로 되게, 예, 고하중 레일로 해서 얘를 이제 뭐 캠핑 의자처럼 좀
레일. 네. 음. 확장판부터 천구백삼십 밀리미터가 나오는.
살짝 보조 식탁도 있고요.
어우, 이게 아파트에 있는 그런 강화마루라도.
이중으로. 그렇죠. 여기는 이제 일구 인덕션이에요.
아, 인덕션까지.
안에서는 이렇게 드실 수 있게.
안녕하세요, 노을 캠핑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에 위치한 이름도 이쁜 핑크 캠핑카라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다양한 스타리아부터 스타렉스까지 캠핑카가 지금 제작 준비 중에 있는데요. 대표님을 만나 뵙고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야, 드디어 핑크 캠핑카 제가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너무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야, 차량이 대표님처럼 정말 화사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핑크 캠핑카라는 이름을 짓게 됐죠?
그냥 핑크색을 좀 개인적으로 되게 원색 되게 좋아하고요. 음, 차량 보시다시피 좀 약간 저희가 좀 화려한 거 되게 좋아합니다.
아,
여성이다 보니까.
자, 워낙 유명하시지만 저희 노을 캠핑티비에서 첫 소개해 드리는 만큼
네네. 많은 분들이 스타렉스 스타리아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신차 위주로 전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 주력으로 보여줄 상품이 어떤 거죠?
네, 이 상품입니다.
여성 특화된 인테리어 같아요.
네, 얘는 이제 스타리아 오밴 기반이고요. 이 인승으로 이제 구조 변경을 한 차량입니다.
아, 그렇군요.
여자분들이 좋아라 하시죠?
요즘 여성분들도 차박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남자분들이 보통 많이 권해서 오셔서 같이 오시는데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항상 하시는 말이 그래도 핑크가 보면 되게 화사하고 예쁘고 나름 또 여자분들 요즘에 집집마다 파워 세시잖아요.
네. <laughs> 그럼요.
네네. 같이 이렇게 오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실내 내부를 보니까 정말 광활하게 확 트인 게 개방감이 정말 좋아 보여요.
네네. 저희는 이제 기존에는 이제 백만장도 이렇게 양쪽으로 하고 그랬었는데요.
아,
이번에는 이렇게 한쪽만 좀 해서 좀 넓게 한 천사백십 정도 돼요.
네네.
이 넓이가. 그래서 보통 두 분이 이제 주무실 때 좀 편안하게, 저희 집 컨셉은 좀 약간 수납함을 되게 많이 강조를 합니다.
아, 네. 아, 내일.
예, 고하중 레일로 해서 얘는 이제 천사백짜리 긴 장이에요.
네.
이렇게 중간에 칸막이가 이렇게 있어서.
네네. 아, 칸막이까지.
네네, 이렇게 되어 있고, 요쪽에는 이제 의자, 뭐 캠핑 의자처럼 좀 큰 짐 같은 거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크게 두 개 장만을 해놨어요.
네. 음. 네네.
네네, 네네,
칸막이가 없이 그냥 일자형으로 수납 공간하는 회사들이 대부분인데 칸막이를 넣어서 공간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점도 굉장한 아이디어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럴까요?
그리고 레일은 고하중 레일이 장착되어 있는 거죠?
<laughs> 네네. 네, 다 저희는 다 고하중 레일 쓰고 있습니다.
네, 고하 장착돼.
자재로는 러시아에서 자작나무 외에는 또 안 쓰고 있는 편입니다.
어, 자작나무 하신다. 그 자작나무로 다 제작되는 거죠?
네, 네네. 저희는 다 러시아에서 자작나무 쓰고 있어요.
자작나무는 오한마로 때려도 안 부시잖아요.
예. 네. 정말 제가 이제 조립을 하다 보니까 항상 이중일을 합니다.
네.
항상 구멍을 내고 이중으로 피스를 쏘는 것처럼 제가 직접 작업을 하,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와, 정말 튼튼하다.
네.
오늘이 정확히 오 년째입니다.
아, 그렇군요.
저희가. 네, 오 년 내린 날이라 어쩌다가 한번 이게 몇 년 전에 했던 거 이렇게 갖고 오신 분들 보면 아직도 튼튼해요.
네. 침상 전장 길이는 얼마나 될까요?
얘는 지금 저희가 확장판을 한 상태에서요.
네. 확장판부터 천구백삼십 밀리미터가 나오네요.
네.
이 정도 길이면 성인 평균 남자 키보다 크게 제작했기 때문에 전혀 취침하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당연하죠. 그 정도는 뭐 남자분은 좀 키가 크시고 여자분이 좀 작으신 분들은 여자분이 이쪽에서 주무시고 남자분이 좀 약간 이쪽에서 주무시고 그러시면 되실 거예요.
네. 넓이는 얼마나 될까요, 대표님?
이쪽부터 여기까지 저희가 한 천사백 정도 돼요.
천사백이요? 뭐 두 분이서 뒹굴러도 되겠네요.
네네. 충분히 주무시죠. 네네.
네.
천사백 가까이 돼요.
네. 두 분이서 캠핑 다니기 딱 좋은 넓은 사이즈가 나오네요.
그렇죠.
네. 넓은 개방감이 좋은 침상형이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제 화물칸이라 저희가 이제 트리밍 작업을 할 때 이쪽에 잠깐 보시면은요, 요 바퀴 부분까지 다 감싸요.
네네. 네. 아, 네네. 아, 완전.
네. 엠보싱 때문에 고객님들이 되게 많이 오시는데요.
네네.
이 천장 엠보싱을 하기 전에 저희가 기본 단열재를 넣고 엠보싱을 하고요.
아, 네네.
옆에 같은 경우도 요 카바를 벗기고 안에 단열재를 넣고 다시 씌우고 엠보싱도 바퀴까지 다 감싸고요. 그리고 바닥도 보시면은 요 단열재 보이시죠?
네네.
단열재 깔고 저희가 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을 해서 완성도가 높아지면 겨울에도 정말 따뜻한 캠핑을 할 수 있겠어요.
네네. 그렇죠. 무시동 히터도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네.
여자분들이 솔직히 몸이 좀 쌀쌀하다 싶으시면 요즘에 디씨 전기장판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따로 유에스비 장착되어 있으니까 따로 꽂아서 전기장판 갖고 다니시면 크게 추울 일은 많이 없어요.
아.
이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이제 다리처럼 브라켓을 앞에 냅두거나 이러면 소리가 날 때가 많아요.
네. 네네.
제가 이제 가구 사업 오래 하다 보니까 얘들 보통 뭐 냉장고 상부장 보시면 이렇게 쇼바 제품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이게 소리도 별로 안 나고 안에 공간감도 있고 딱 닫히면 전혀 이게 표시가 안 나잖아요.
아, 단단하네요. 네.
얘가 식탁 겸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탄탄하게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쇼바예요.
음. 아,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네네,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네네, 네?
그리고 이 경첩 부분도 일반 회사에서 보지 못한 튼튼한 경첩으로 이루어져 캐스팅 경첩.
네네. 네네, 캐스팅 경첩이랑 녹, 네, 녹슬지 않는 경첩.
아, 그렇군요.
네네.
한번 장착하게 되면 일부러 빼지 않는 이상은 뭐 빠지거나 전혀 없겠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런 옆면도 보면 이런 라운딩 처리가 정말 깔끔하고 순정이라고 믿을 정도로 정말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네, 많이 신경 쓰는 편입니다. 저희가 뭐 기계에서 물건이 나오면 한번 또 라우터 작업도 한번 하고 샌딩도 이중으로 좀 고객이 한번 이렇게 만졌을 때도 뭐 날카로움이 없게끔 나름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제가 한번 비벼볼까요?
네네. 네네.
야, 근데 여기 진짜 보통 그냥 샌딩이 아니에요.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네.
제가 또 요것도 조립을 해가면서 어디 뭐 다칠 수 있는 부분이 있나 이런 거 같은 것도 신경 쓰고 나가기 전에도 섬세하게 여성 입장에서 많이 신경 쓰고 있는 편입니다.
아. 네. <laughs> 아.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제작을 해드리고 조립도 깔끔하게 좀 해야지 또 이런 또 개인적으로 네, 자부심 좀 있습니다.
아, 너무 이뻐요, 정말.
아, 저희 요번 컨셉은요, 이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캠핑카라고 보시면 되세요.
<laughs> 네네. 아,
여기 주방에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있잖아요.
맞아요.
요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런 살짝 보조 식탁도 있고요.
네. 어, 이게, 와.
예, 예, 보조 식탁도 있고, 요건 신발장이에요.
아, 신발장이요?
예, 어떤 분들은 아, 신발장이 좀 필요로, 필요로 하신다는 분들이 꽤 있으시다.
아. 네네.
얘도 옆에서 놔두고 뭐 간단하게 뭐 하실 때 필요로 하셔서 이렇게 해드렸고요.
아, 그리고 이게 힘이 굉장해요.
네네. 네네. 예, 얘도 같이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쇼바예요.
네. 십오 킬로그램.
네네. 이렇게 해서 누르실 때는 한 번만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는 여기 좀 구석에 있죠.
음. 네. 네네네. 네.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는 많이 쓰진 않아서 요번에 뒤로 밀고요.
네.
거실 분위기로 해서 이렇게 확장판인데요.
네네.
이렇게 해서 내리셔서 이렇게 하면 이 공간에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요.
네. 아. 음.
기본 바닥재를 깔고 얘를 지금 강화마루 작업을 한 번 더 했어요.
네. 강화마루요?
네, 여기 지금 요트 바닥 보이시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 위에다 강화마루를 한 번 더 깔아서 깔끔하게 쓰시게끔 저희가 이렇게 한 번 더 작업을 더 한 상태예요.
아. 야, 진짜 제가 이렇게 두드려 보는데도 전혀 꿀렁거림도 없고 아파트에 있는 그런 강화마루와도 과언이 할 정도로 정말 단단하게 오래 쓸 수 있도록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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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중으로. 그렇죠. 네. 네네.
야, 진짜 아기자기하네요. <laughs> 음.
주방용품들 놓으시라고 조그맣게 조그맣게 이렇게 놔뒀고요.
네네. 아.
여기 다 수납이에요.
야, 자.
수납 수납이고, 예, 냉장고는 저희가 이게 플로캠프 오십오 리터, 얘가 이제 오십오 리터로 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도마도 있어요.
네네네네.
쓸 수 있고 앞에가 아주 깊어요. 이렇게 해서 냉장, 냉동 이렇게 두 가지로 주, 준비를 했고요.
아.
얘는 수전, 미니 수전을 좀 준비를 했어요. 요번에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네.
수전을 안 쓰신다는 분도 되게 많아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수전을 안 하신, 요 똑같은 모델에 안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또 없으면 아쉬워서 쬐끄맣게 만들었습니다. 그냥 저희가 해놓고, 여기는 이제 일구 인덕션이에요.
아. 아, 인덕션까지.
네네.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대리석, 인조 대리석 저희가 깔아놔서 뭐, 뭐 가스레인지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네.
여기는 저희가 청수통, 예, 청수가 들어가고요.
네. 아, 청수통.
옷은 저 뒤에 따로 뺐고요.
네. 그렇군요.
여기 보시면 유에스비도 있고, 여기 이제 시거잭 하나 하시라고 따로따로 좀 일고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유에스비 단자. 네.
여기 이제 컵달 간단하게 쓸 수 있게끔 <laughs> 그냥, 그냥 조금.
아.
여기는 이제 삼 단으로 해서 뭐 수납함 하실 수, 여자, 여성분들이 이렇게 또 큰 수납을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만드신 것 같습니다. 네.
좀 크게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요번에 한번 넣어봤어요.
아. 아.
얘는 회전된 버전이에요.
아, 그러네요.
네, 얘랑 얘랑은 조수석 회전 버전이에요.
네.
네. 가운데 콘솔 박스를 얘는 회전을 하게 되면 빼야 돼요.
아, 콘솔 박스를. 네.
그 중간에 컵다이가 있으니까 거기서 컵다이 쓰시고, 나는 콘솔 박스 아, 써야겠다 그러시면 분은 회전을 못해요.
네. 네.
예, 회전을 하게 되면 얘는 또 빼야 되고요.
아.
또 요즘에는 반려견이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쵸.
이 자리에다 반려견을 들고 다니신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그런 것도 굉장한 아이디어네요.
네네.
네.
그렇고 조수석을 회전함에 따라서 이쪽에서도 한 명 앉고요. 저희가 이제 확장판을 펴면은 여기서도 한 명 앉고 양쪽에서 예, 식사도 하실 수 있게끔 이 아일랜드 식탁이 회전을 꼭 하면 이렇게 양쪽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버전이거든요.
네네네. 아. 아.
앉아서 양쪽에 얘도 앉고 이쪽에서 앉고 식사하시기 딱이에요.
아, 식사하면서 마주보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 주셨다.
네네. 네네. 네.
인덕션이 준비가 되는데 인덕션까지 사용하려면 전기장치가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여기 장착된 전기장치는 얼마나 되죠?
저희가 이제 기본 사양이 기본 삼백입니다. 인산사 삼백.
아, 인센트 삼백이요?
네네.
아, 태양광도 장착돼 있나요?
예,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풀옵션 차량이거든요.
아, 풀옵션이요?
네, 태양광도 있고, 전기도 육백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에어컨, 그 다음에 천장 티비까지.
네. 오, 에어컨. 네네.
얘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에요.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고.
당연하죠. 무시동 히터는 기본이니까요. 네네.
아, 네. 야, 이런 커튼 같은 경우에도 아기자기하네요, <laughs> 정말.
네네.
공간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은 어떤 용도로 활용하죠?
아, 여기 바로 앞에가 이제 주방이다 보니까요.
네네.
이 여자분들이 뭐 라면이라든지 기타 물건들 이쪽에도 있어요.
아, 네네.
이쪽이 좀 약간 또 넓은 거, 공간이거든요.
아, 수납 공간. 네네.
여기다 주방용품 모자를 누시면 되세요.
아, 그러네요.
뭐 어떤 분들은 긴 낚싯대 누신다는 분도 계시고, 이 공간을 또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
그러니까 여기다 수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아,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은요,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렇죠.
네네. 또 비밀스러운 공간도 있습니다.
아, 요 <laughs> 비상금이요?
그런 건 이제 비상금 넣을 때. 네, 예, 비상금.
<laughs> 네.
저, 예, 거기 안에 한번 보시겠어요?
어, 앞에도 있네요. 네.
엄청 깊숙해요.
요 깊네요.
네. 뭐 물건 놓으시게끔.
네.
요게 바퀴 바로 옆부분이라 눕기 좀 되게 아깝잖아요.
네.
거기 공간이 있는데.
그쵸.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으면 어떤 용도로 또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 무조건 캠핑은요, 수납이에요.
네. 그럼요.
수납 공간 없으면 정말 불편하세요.
음, 식탁이 안 보여요?
아, 저희가 이제 식탁이 기본 식탁 요것도 있고요. 이제 view를 보면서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아, 네. 그쵸?
여기 앞에 보시면 천사백오십짜리 긴 테이블이 있어요.
네. 음, 긴 테이블이 있네요.
네, 요거는 제가 이제 받침대도 이렇게 있거든요. 받침대를 하시면은 뭐 조금 더 빼시면 천사백오십짜리라 의자 큰 거 두 개 양쪽으로 넣고 네 분이서도 같이 드실 수 있고요.
네네. 그쵸? 네.
얘가 또 하나 활용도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 있죠?
네.
바로도 이렇게 실내에서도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얘는 이제 view를 보시면서 여기서 식사할 수 있게끔 얘가 왔다 갔다 해요.
네. 와.
여름에서는 야외에서 드실 수 있고 차 안에서 이렇게 드실 수 있게끔 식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대표님, 지금 코랄 핑크색의 이렇게 멋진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제작된 캠핑카를 선보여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꾸미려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아, 저희가 이제 기본 사양이요. 이 천장 트리밍 작업 전체요.
네.
요거에다가 보이시는 뭐 앞에 주방, 가전, 가구, 침상 가구, 뭐 고하중 서랍 이런 거 싹 다 하고요.
네.
기본 저희가 전기가 삼백 암페어예요. 네, 기본 삼백에 인버터 삼 킬로와트 주행 들어가고요.
아.
커튼 매트 포함해서 이렇게 해서 조수석이 회전이 되잖아요.
네네.
회전하는 프레임 다 포함해서 얘는 구백구십만 원 버전이에요.
구백구십만 원의 가격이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 말씀이시죠?
그렇죠.
첫 번째 영상부터 굉장히 흥미진진한 것 같습니다. 다음 캠핑카도 정말 기대가 큰데, 첫 번째 핑크색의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캠핑카를 구백구십만 원이면 이렇게 멋진 캠핑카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네.
다만 이제 에어컨과 뭐 태양광, 전기 증설 이런 분야들은 옵션이기 때문에 그런 건 본인의 사양에 맞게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구백구십만 원.
네.
알겠습니다. 다음 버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이 차 같은 경우는 똑같은 레이아웃인데요.
네네.
이 아일랜드 식탁이 그냥 화이트 컬러로 그냥 이분은 그냥 화이트 남성분이신데 나는 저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난 저 컬러는 너무 여성스럽다.
아, 네.
그래서 남성스러운 이렇게 디자인은 똑같은 컬러의 화이트 모델을 했어요.
이 모델도 정말 깔끔하네요.
네, 요걸 되게 선호하시면 남자분들은 또 요것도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개방감이 오히려 더 확 트여서 조금 더 남성미가 느껴지는 그런 캠핑카 버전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커튼도 기본 블랙으로 그냥 같이.
음, 블랙.
네, 요번에 그냥 간단하게 딱 이렇게 구백구십 버전만 하셨어요.
아,
회전하시고 요렇게만 해달라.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매트 이제 깔 예정이고요.
이렇게 하신 분이세요.
아, 그럼 대표님 여기에도 전기 삼백, 인산철 삼백 들어가 있고, 이렇게 침상형 버전을 했을 때 구백구십만 원.
네네. 그렇죠. 기본이죠. 네네. 구백구십만 원.
이렇게, 아, 회전까지 다 해가지고요.
조수석 회전하고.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여러분 어떠세요?
네.
구백구십만 원 가격을 들여서 이렇게 멋스러운 그 아일랜드 식탁과 냉장고 포함인가요?
다 포함입니다.
아, 냉장고 포함에 그리고 회전 시트 천구백삼십 밀리미터의 넓은 침상형 버전 어떠세요?
네네.
구백구십만 원 정도만 드리면 이렇게 멋진 캠핑카의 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환한 색상의 흰색 버전의 색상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님 잠시 보겠습니다. 아, 이 버전은 또 아까 틀린 측면의 모든 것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이 버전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이제 일자형 주방입니다. 일자형 주방이고 양쪽 문을 다 사용할 수 있는 버전이고요.
아, 음, 네.
그래서 이쪽에 잠깐 보시면은요, 얘가 이제 백이 리터 냉장고예요.
네. 아, 백이 리터.
투도어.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확장판을 둬서 양쪽 문으로 다 다니실 수도 있고요.
네. 아, 그러네요.
얘는 접으면 이제 거실로 그냥 쓰실 수 있고요.
그쵸.
얘도 이제 같이 인덕션, 일구 인덕션 넣었고요.
음, 인덕션. 네.
전자레인지, 얘는 이제 포타포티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물통, 이십, 이십 들어갈 수 있는 물통 자리고요.
아, 네. 네.
예, 미니 세면대 있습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다. 네네.
네.
요 간단하게 세면대 활용해서 간단하게 손 씻고 양치하고 뭐 야채 같은 과일 씻어 먹기 참 간단하면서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움직이진 않죠?
얘는 움직이진 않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제 예전에는 냉장고가 이쪽에 와 있었어요.
네네.
있고 이쪽에 수전이 있었는데 이제 키가 한 팔십 이상 되시는 분들은 솔직히 운전하시다 불편하시다는 분들이 있으셨어요.
그쵸. 네.
요번에 뒤에 보시면 라인이 이렇게 있잖아요.
아, 라인을 두셨구나.
네, 여기서 저희 대표님도 칠십팔이시고 덩치 좀 있으시니까 팔십 더 되신 분들도 전혀 안 걸리지 않게끔 다시 설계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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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네.
저희가 돼 있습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라인을 다 구비가 돼 있어서 운전하면서도 등받이를 뒤로 제껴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불편하지 않고요. 특히 오밴 십일 인승 하신 분들은 가운데 콘솔 박스 저희가 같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네. 아, 콘솔 박스까지요?
네.
아, 이것도 정말 깔끔하네요.
네네. 네, 거기, 네네, 그거 같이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서비스라고요? 네. 야, 요거는 중고차를 직접 갖고 오신 거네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스타렉스 스타리아 많지만은요, 스타렉스는 이제 저희 집은 차까지 판매하는 집은 아니에요.
네. 아,
어떤 분들은 구백구십에 차까지 포함인가요? 근데 그거 절대 아니에요.
그쵸. <laughs> 그것까지는 아니죠.
차 백만 원짜리일까? 이백만 원짜리일까요? 네네.
그럼요. 네.
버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요, 어, 일자형 버전이기도 하고 앞에 회전은 안 되고 그래서 전체 구백오십만 원.
네. 음. 아, 구백오십만 원이요?
네네, 얘는 사십만 원 저렴합니다.
대표님, 뭐 냉장고, 전자레인지 이거 다 옵션이죠?
네네. 다 플러스 해서요.
아니, 말이 돼요. 이게 전기 인산철 삼백에 전자레인지, 전자제품 다 포함하고 암막 커튼에 다 해서 구백오십.
구백오십, 구백오십. <laughs> 네네.
야, 아니 어떻게 이 가격에 나올 수 있죠?
뭐 엠보싱 따로 커튼 따로 저희 그런 거 없어요. 다 포함해서. 냉장고 이게 백이 리터예요.
백이 리터요.
네네. 좀 약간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two door로 이번에 저희가 장만을 했습니다.
이거 다 신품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중고가 아니라 다 신품.
그렇죠. 당연하죠.
자, 차량만 구비해서 가져오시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버전 추가적인 옵션 없이 전부 다 포함해서 얼마라고요?
구백오십입니다.
구백오십만 원이랍니다.
네네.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일랜드 버전도 그 멋에 있었지만 이렇게 안에가 뻥 뚫려 있으니까 개방감도 좋고 이, 이런 버전도 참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일자형 버전은 그냥 되게 그냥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천구백 가까이가 나와요.
그쵸. 키 크신 분들 전혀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고, 어, 성인 두 분이서 이렇게 취침해도 전혀 어려움 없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전혀. 네, 사용하지 않고. 네네. 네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샌딩 처리도 정말 매끄럽게 다 되어 있고 튼튼한 자작나무에, 그리고 벽면에 전부 다 단열 방음 처리 완벽하게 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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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밴이라 그래서 뭐 춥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요즘에 무시동이 또 다 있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쵸. 네, 그리고 천정 트리밍 전부 다 포함해서 구백오십만 원이면 이렇게 좋은 캠핑카를 가져갈 수 있다니까 이런 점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대표님, 이게 마지막 버전이죠?
네, 이번에 저희가 이제 기본 A 타입입니다. 요건 이제 A 타입인데 기존 레이아웃하고 거의 똑같은데요.
네.
중간중간에 살짝 이렇게 고무나무 포인트를 준 모델입니다.
아, 그렇군요.
에어컨 이렇게 박스 보시면 고무나무가 좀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수전에도 고무나무, 이렇게 양념장에도 보시면 고무나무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버전도 정말 멋스럽네요, 대표님.
네, 그냥 고상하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음, 네.
이제 은퇴하고 오신 분들 여기 좀 중후한 멋에 또, 또, 또 중, 고무나무 매력에 또 빠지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야, 이런 버전도 다른 회사보다 개성 있게 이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지금 저기 앞에 보시면 저게 up 테이블인데 테이블까지 한 이천사십 가까이 되고 광활하죠.
음.
이렇게 좀 약간 넓이도 좋게끔 나온 모델입니다. 트렁크가 자동문이에요.
아, 네네네.
자동 스위치입니다.
아,
자동문이신 분들은 다 이 스위치를 해드리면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콘센트 수납 공간이고 디씨 에어컨과 벽면에 있는 세면대까지 다.
네네. 음. 모델 같은 경우는 저희 아까 보신 게 B 타입인데 B 타입하고 약간 틀린 게요.
네네네.
전자레인지가 이쪽에 와 있어요.
아, 그러네요.
여기 좀 뒤에서 쓸 수 있게끔. 예, 무회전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납이 좀 큰 수납함이 있습니다.
아, 넓은 수납 공간.
네네. 여기도 있고 바로 옆에도 수납함이 있고요.
네.
예.
아, 그렇군요.
얘도 같은 회전 버전이에요.
네네네.
회전 버전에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앉을 수 있고 이쪽에도 앉을 수 있게끔 또 요 버전이고요.
아, 네.
얘도 냉장고는 백이 리터 같이.
음, 아, 여기도 매트 놓고, 네.
네네. 매트가 이렇게 같이 깔아드려요. 깔아드리고 여기도 수납함. 저희가 보시면 수납함이 되게 많습니다.
아, 맞아요.
예, 무조건 수납함입니다.
캠핑할 때 수납 공간이 많아야 조금 더 실내 내부를 쾌적하게 또 활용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냉장고가 이렇게 옆면에 있으니까 여기 앉아서 바로바로 냉장고 물건 꺼내서 식탁 위에서 먹을 수도 있고.
예, 백이 리터. 네네. 네네. 꺼낼 수 있고요. 네네.
아, 참 동선을 정말 딱 맞게 잘 구성해 주셨네요.
네, 개방감도 있어요.
네.
얘도 <laughs> 보시면.
아, 외부 수전도 있나요?
외부 수전은 이쪽에 보시면은요.
아, 외부 수전. 아, 제가 아까 이전 버전도 그럼 외부 수전이 다 장착되어 있는 건가요?
네네. 다 있죠. 저희는 기본 사항입니다.
아, 네네네.
얘 청수가 두 개 있고요.
아, 사십.
거의 사십 리터 가까이 되고요. 얘는 오수예요.
아, 오수통.
예, 오수는 금방금방 버리니까 따로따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들고 편리하게 쉽게 버릴 수 있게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네. 네네. 이렇게.
외부 수전.
네, 여기 외부 샤워기 직관적으로 해서 기본으로 해서 뭐 간단하게 발 씻고, 네, 이건 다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음, 그쵸. 이거 있어야 돼요. 아, 다 있다.
차마다. 네네. 기본 사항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씻고 실내 들어가면 조금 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네네. 툭툭 털고, 네네, 이렇게 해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무시동이 또 토출구군요.
그렇죠. 얘는 이제 가스차예요.
네.
가스차 연료통이 따로 이렇게 있고요.
야, 가스차. 네네. 아, 연료통 준비가 돼 있고.
예, 연료통이 따로 있습니다.
이게 몇 리터죠, 대표님?
네. 칠 리터예요. 보통 하루 종일 쓰셔도 이 리터를 못 써요. 한 삼 일 정도 쓰실 수 있어요.
다 있네요, 다 있어.
네네.
그렇군요.
스타리아 전용, 맨 처음에 보셨던 거는 스타렉스, 스타리아 다 가능하십니다. 예, 스타렉스도 가능하고 스타리아 전 모델 가능하시고요.
네네.
아까 보셨던 것도 스타렉스, 스타리아 다 가능하세요.
네네. 아, 회전 모델로 다 가능하다.
네네. 얘만 스타리아 전용입니다.
네. 아, 생각만 해도 이게 또 침상형에 앉아만 있으면 또 허리도 아프고 하잖아요.
그렇죠.
저는 오히려 저 위에 저렇게 의자 시트에 누워서 조용한 음악 들으면서 앞에 커피 하나 딱 놓고 view 즐기면서 힐링 한번 편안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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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너무 이쁘게 잘 만드셨어요.
<laughs>
아, 대표님, 그럼 요렇게 지금 세 번째 버전으로 제작했을 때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얘도 마찬가지로 구백구십만 원이에요.
구백구십만 원이요?
네네. 엠보싱, 뭐 전기, 무시동 히터, 커튼 매트 다 가전제품까지 싹 해서 저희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얘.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버전도 구백구십만 원만 투자하시면 이렇게 멋진 버전의 캠핑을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정보 잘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인기 비결이 뭐죠?
한 번 하면은요, 좀 오래 쓰실 수 있고 가성비인 것 같아요.
네. 아,
구백구십만 원, 구백오십만 원 이렇게 주고 뭐 그렇게 하시다 싶으면 한 번 하시면 오래 쓰셔야죠. 이왕이면 좀 튼튼하고 솔직히 예쁘면 더 좋겠죠.
그쵸.
가성비죠. 그래도 저렴하면서 예쁘고 어디 가서 트렁크 딱 열면 아, 예쁘다. 저희 고객님들 대부분 저랑 한번 오면 그래요.
네.
진짜 캠핑장 놀러 가면 만 열면 사람들 우르르 이렇게 모인대요.
아, 그렇죠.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어디서 했냐는 얘기 많이 듣겠어요.
네네.
네.
솔직히 광고 많이 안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고객분들이 소문을 많이 내주세요.
고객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
캠핑장 놀러 가시면 와서 한번 보시라 그러기도 하고 늘 감사드려요.
아, 네. 이렇게 멋진 캠핑카를 제작하는데 출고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네네. 기본 삼 주에서 사 주 걸립니다.
삼 주, 사 주.
저희 네네.
아, 이 정도 걸리신다.
꼼꼼하게 해서 내보냅니다.
네.
네.
이렇게. 자, 대표님 오늘 이렇게 멋진 스타리아 및 스타렉스 버전 소개시켜 주셨는데, 어, 노을캠핑티비 첫 차량이잖아요.
네.
혹시 프로모션 없나요?
저희가 오늘 정말 오늘이 정말 오 주년입니다.
오 주년이요?
네.
아.
그래서 감사 이벤트로요, 제가 준비를 간단하게 했습니다.
아, 자, 선물 나옵니다.
네. 얘는 이제 저희가 보시면 모기장 보이시잖아요.
네. 네네네네.
모기장하고 우레탄 겸용, 예, 반다이에서 나온 건데, 네네.
어, 반다이 거요?
저희 올 연말까지 제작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기본 옵션 하시는 분들, 네네.
와, 이거 꼭 필요한 장비잖아요.
필요, 기본 옵션 하시는 분들은 다 드릴 예정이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사 종 세트예요, 칼.
아.
얘는 지금 저희가 스물다섯 세트 남았어요.
아, 네네.
네네. 얘는 소진될 때까지 드리겠습니다.
<laughs> 빨리 계약 주문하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네.
캠핑카 핑크의 오 주년을 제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드리죠.
끝으로 저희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날씨도 좀 선선해지고 가을이잖아요.
저희 핑크에서 여러분의 차박과 동행하겠습니다.
여기 찾아올 수 있는 주소는 어떻게 되죠?
네, 저희 김포 통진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내비에 김포 고정 낚시터 치시면은 고정 낚시터 곧바로 바로 앞에 있는 거라서요.
아,
찾으실 수 있으세요.
이 전화번호 어떻게 되죠?
네, 공일공 오팔공팔 오구육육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다음에도 이렇게 신버전 스타리아 스타렉스 캠핑카 버전 나오시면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